자, 일단 함수 에프엑스를 봐야 돼. ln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에 플러스 이 이엑스 제곱이래. 이놈에 대해서 함수 지엑스를 그려보자는 거야. 자, 그런데 k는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갑자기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를 줬네. 에이치엑스. 에이치엑스는 두 함수의 높이의 차이야, 그지? 근데 이 함수는 어떤 함수인데?
K만큼
어, k만큼 평행이동한, 평행이동한 함수지. 누구를? 이 이 차 함수를 말이야. 아, 이 차 함수가 아니라 이 뭐 이상한 함수를 <laughs> 저 함수를 k만큼 평행이동한 놈이야. 그럼 거기다가 이 차 함수를 그렸을 때 그 차이만큼을 보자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먼저 얘를 한번 그려볼 필요가 있겠지? 그려보자고. 자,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해보자. 에프프라임 엑스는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제곱이 되고 이 이의 x제곱이 될 거야. 자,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 이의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이의 x제곱에 플러스 이렇게 될 거야. 뭐 솔직히 미분할 필요, 이런 거 할 필요도 없지. 무조건 양수지. 맞지? 이렇게 할 필요가 없네. 무조건 양수지. 미분할 필요도 없네. 어차피 증가함수 증가함수인데. 그렇네. 뻘짓을 좀 했다 이거지. 그럼 저놈의 그래프는 분명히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는 증가함수가 나올 거야. 그렇지? 어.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여기다가 얘를 평행이동을 하재. 아, 얘를 평행이동한 게 아니지. 아, 얘 평행이동은 맞지? 어떤 이 차 함수가 얘를 평행이동해가지고 이 차 함수와의 차이를 보자는 거야. 그럼 생각해봐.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 생각해봐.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다 생각해봐. 이렇게 되면 차이의 최소값이 얘가 아니야. 왜? 언젠가 지수함수는 이 차 함수를 따라잡기 때문에 두 그래프는 무조건 교점이 형성되게 돼 있어. 그럼 차이는 얼마가 돼?
영.
빵이 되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뭐라 했냐면 차이에 케이, x가 k에서 최소값 지케이를 가지는데 닫힌 구간 뭐야 이게 갑자기? 어, 최대값, 최소값 지케이를 가진대. 그럼 k를 집어넣으면 얘가 나온다는 거잖아. 그럼 k를 넣어보자. 그럼 어떻게 되나? 지케이 마이너스 얼마는 F빵의 절대값은 얼마가 된다?
아,
지케이가 된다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요.
영을 넣어봐야겠지. 영을 넣으면 에프영이 얼마냐?
요,
좀 더럽지? <laughs> 에프영이 얼마야?
음,
엘엔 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그럼 이 등호가 성립하려면, 등호가 성립하려면 G빵이 빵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없어요.
지케이가 빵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이걸 풀면 어떻게 되냐면 어쩔 수 없이 이게 서로 부호가 반대가 돼야 돼요.
음,
그래서 결국 에프영이 더 커야 돼. 누구보다?
예.
지케이보다. 그래야 답이 나와.
그럼 지케이가 얼마가 나와? 이분의 엘엔 이 플러스 이가 나오는 거야. 어, 차이가 이분의 엘엔 이 플러스 이가 최소가 된다는 거지. 그게 최소값이 나와야 한다는 거야. 그럼 이렇게 생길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럼 이 그래프는 무조건 위로 볼록한 함수에서 이 그래프를 평이동했을 때 교점이 형성되면 안 된다는 거야. 저런 식이 된다는 거지. 아, 이런 식이구나, 이 뜻인 거야. 그리고 어딘가 차이가 최소가 되는 지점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다, 이 말인 거야. 자, 그럼 어떻게 찾는다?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는 개념을 써먹어야 된다 이거지. 요 기울기와 얘가 평이동했을 때 거기에 딱 접해야 된다 이거야. 그래프가. 이런 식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최소가 된다는 거야. 아, 미치겠네. 여기서, 여기서 최소가 돼야겠지? 이런 이야기인 거야. 그때 요 길이가 얼마나 쓰는 거야? 여기 최소값 얘라는 뜻인 거야. 얼마? 이분의 엘엔 이 플러스 이라는 뜻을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 x가 k인 거야. 이해돼요? 오케이. 자, 정리하자. 이 그래프는 누구냐면 y는 fx k야. 그래서 여기 k, 에프 영이 되는 거니까 에프 영을 아까 구해놨, 에프 영을 구해놨거든? 에프 영이 얼마였어? 엘엔 이 플러스 이란 말이야. 이렇게 형성된다는 거지. 자, 좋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보자 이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 하냐 말이야. 닫힌 구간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여기 k인데 k 플러스 일 사이에서 이 차이가 최대값이 얘가 생긴대. 뭔 말이냐? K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한 칸을 가고 오른쪽으로 몇 칸을 가면? 한 칸을 가면 이 뜻인 거야. 오케이? 가면 둘의 차이가 얘가 차이고 얘가 차이인데 이 뜻이라고. 물론 얘도 차이지. 이런 차이 중에서 나오는 뭐가 최대값이 얼마라고? 얘란 뜻인 거야. 그럼 도대체 어디가 차이냐 이거지? 맞잖아. 여기가 최대인지 여기가 최대인지를 판단해 봐야 되잖아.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둘의 차이가 얼마라? 일이란 말이야. 일. 케이 마이너스 일 얼마? 케이 플러스 일. 이때 평균값 정리가 적용되는 거야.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하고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같다는 거야. 이 차 함수에서는. 이 특수비를 모르면 풀 수가 없어, 솔직히 말해서. 왜 그렇다? 이렇게 이 차 함수가 있어. 이게 이 차 함수가 여기 직선이 하나 있는 거야. 교점이 두 개 형성되지? 여기가 x좌표가 알파고 여기 x좌표가 베타인 거야. 이게 y equal 에프엑스인 거지. 그러면 이 이차 함수에서 이 직선을 빼잖아? 빼면 어떻게 되나? 여기 x절편이 돼요. 자, 그러면서 똑같은 뭐가 나와? 똑같은 이차 함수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가 나올 거라고. 이게 뭐냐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거든. 그렇지? 그런데 이 둘의 정 가운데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평, 미분계수가 얼마가 돼? 빵이 되거든. 어디서? 얘들의 정 가운데서 말이야. 이차 함수 대칭성 때문에. 그럼 다시 말하면 이걸 쭉 그대로 적용시키면 여기서도 얘의 기울기와 얘의 기울기의 차이가 빵이 된다는 거야. 왜? 얘의 미분계수 f prime 알파 f prime과 f prime g prime 알파 g prime이 영이 될 거니까. 그래서 이게 특수비가 적용된다는 거지. 이게 이차 함수의 특수비다 이거야. 기울기와 평균 변화율의 관계다 이거지. 자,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 자, 지금 봐봐. 우리는 말이야, 궁금한 게 얘랑 얘의 차이가 궁금해. 근데 얘하고 얘하고 싹 다 뭐해? 평행한 거야. 얘하고 얘하고 얘가 싹 다 평행하다고 지금. 그럼 차이를 뭐만 보면 돼? 요놈하고 요놈의 차이만 보면 되는 거야. 어떻게 보면. Do, do you understand? 저 차이 중에 큰 놈만 보면 된다 이 말인 거지. 그럼 뭘 구해봐야 되냐? 이 점의 좌표를 한번 찾아보자 이 말인 거야. 근데 어느 쪽이 길어 보이냐? 딱 봐도. <laughs> 그렇긴 한데 확인해봐야 될 거 아니야. 수학 문제. 시간 없으면 다시 이쪽으로 가야겠지 빨리. 맞잖아? 근데 일단 수학 문제를 푸는 거니까. 그럼 선생님 이 점 좌표, 이 점 좌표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좌표 구한다면 이 점을 어떻게 찾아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지금 보면 말이야. 일단 아, 그냥 구해야 되나? 아, 이 점에서 기울기를 구할 수 있지 않냐? K를, 그러니까 이게 K를 넣었으니까 F, 에프엑스 입장에서 보면 에프엑스가 영인 점이거든. 얘에서 보면. 그러니까 얘를 미분해서 영을 넣어보면 된단 말이야. 그 미분한 게 얘잖아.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f prime 영이 얼마야? 영 넣어봐. 이분의 오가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 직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오인 거야. 다. 자, 그럼 뭘 알고 있냐면 이미 요 점하고 요 점은 가로 길이가 이기 때문에 높이차가 오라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거야. 자, 그럼 다시 말해서 요점 좌표와 요점 좌표가 구해지면 둘의 차이가 오가 넘으면 얘가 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간? Understand? 그래서 구해보는 거야. 그럼 케이 마이너스를 대입한다는 말은 에프 마이너스를 구한다는 뜻이거든. 맞잖아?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뭐가 나와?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를 대입했으니, 케이 마이너스를 대입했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된단 말이야. 구해봐. 에프 마이너스 일 얼만데? ln 복잡하지? 이분의 일 플러스 일에 플러스 이분의 이가 나와요. 이게 y좌표예요, 얘. 자, 뭐 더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지. 적어보자고. ln 이, 이분의 일 플러스 일에 플러스 이분의 이가 나오는 거야. 얘는 k 플러스 일, 그지? k 플러스 일에다 대입을 해야 되잖아. 그럼 f 뭐가 돼? 에프 일이 되거든. 에프 일은 일로 대입하면 되잖아. 그럼 ln 뭐가 나오나? 이 플러스 일에 이, 이가 나오거든. 얘 좌표가 어떻게 한 거야? ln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나오는 거야. 여기서 이걸 뭐 해보자고? 빼보는 거야. 이 두 개를 빼보면 그게 높이 차이가 나오는 거야. 이 요, 요, 요 놈과 요 놈의 차이가 되는 거라고. 빼봐. 빼면 어떻게 되나? 이게 통보 너무 재밌잖아. 이분의 이 플러스는 아닙니? 그럼 빼면 뭐 나오냐? 나눗셈이 돼버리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지. 맞잖아. 그 다음 플러스 뭐가 나와? 이분의 이 거꾸로 뺐다, 야. 에프 일에서 관계없잖아? 빼기 이가 되는 거지. 거꾸로 빼서 그래, 거꾸로. 원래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빼야지, 원래 빼려면. 이렇게 빼면 이게 높이 차이인 거야. 빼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일 플러스 이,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야. 얘가 뭐보다 큰 걸 확인해야 돼? 오보다 큰지 작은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거야. 맞아. 그래서 대충 우리가 일을 exponential이 얼마야? 이 점 칠, 좀 이 점 넣으면 되잖아. 좋네, 대충. 넣어봐, 이거 그냥. 그럼 일 플러스 얼마가 돼? 오 점 사에서 일 점 얼마 빼는 거거든. 그럼 당연히 오보다 값이 어떻게 했어? 크지? 맞잖아? 그래서 일보다 크니까, 오보다 크니까 뭐가 확인된 거야? 우측이 더 크다는 걸 알게 된 거지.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된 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차이. 요 차이를 알게 된 거야. 요 차이. 요 차이가 얼마나 걸 알게 된 거야? 얘랑 걸 알게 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간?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라고? 요 점에 뭘 알고 있다고? 좌표를 알고 있다고. 그럼 이 차이를 여기서 빼면 얘 좌표가 나오는 거지. 안 그래요? 그러면 좌표가 얼마가 돼요? 여기서 이걸 빼. <laughs> 빼야 돼. 빼기 좋잖아. 이 어떻게 돼버려? 날아가고 나누면 그 나눗셈 되고 역수 되니까 이분의 일의 엘엔 이가 될 거 아니야. 저게 y좌표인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요 점의 좌표가 k 플러스 일, 얘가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간? 자, 그런데 재밌는 일이 발생합니다. 자, 선생님이 도대체 이차함수식을 언제 세웁니까? 이 문제 이차함수식을 세우는 게 아니라고. 왜? 결국 이 사람이 구하는 게 뭐니까? 이 둘의 어디?
중간.
그렇지. 완벽한 중간에서의 순간 변화를 계산하는 거거든. 근데 또 뭐랑 같아? 요 점하고 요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랑 같은 거야. 야, 그럼 이 사람이 구하는 게 도대체 뭐였던 거냐? 생각해보니 뭘 구하랬던 거냐면 어차피 얘 길이가 얼마니까 얘 찾아와 이 뜻인 거야. 요 길이만 찾으면 모든 게 끝이란 거야. 저게 답이다 이 말인 거지. 그럼 지금부터 얘를 어떻게 찾을 것이냐 이거지. 한번 고민해보자 이거야. 오케이? 찾기 어렵지가 않아요. 왜요? 요 길이를 알아요. 이 점의 좌표도 알고. 그럼 이 점 좌표 나오지 않아? 선생님, 이 점 좌표 알면 이 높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만데? 이분의 오. 얘 길이가 얼만데? 오, 얘는 그럼 거의 끝난 거야 이제. 오만큼 더 내려가면 이 점의 좌표예요. 그럼 이 점 좌표에서 이 점 좌표 빼면 이게 높인 거지 뭐. 그래서 답이다 이 말인 거야.
잠깐, 다시.
<laughs> 자, 보세요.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걸 봐. 요점 좌표 알지? 길이 차이도 알지? 그럼 이거 구할 수 있어 없어?
네.
자, 지금 좌표 y좌표만 구해봐. 엘엔 이 플러스 이에서 뭐를 빼면 이분의 일에 엘엔 이를 빼잖아? 그럼 뭐가 남아? 이 플러스 이분의 일에 엘엔 이가 남거든. 맞잖아? 다시 말해서 지금 y좌표가 얼마냐면 얘는
쌤, 저거 빼는 게 맞나요?
여기서 이걸 빼야지.
저 빼지 않았어요.
아, 잘못 뺐지? 미안해. 여기서 이걸 빼야 되지? L, 차이를 빼니까 얼마가 되나? 반 나오네, 반. 그지? 그럼 k, 얼마가 돼? 이분의 엘엔 이 플러스 이인 거지. 그러니까 차이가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생각해봐. 내가 그림을 정확하게 못 그려서 그런데 요 점의 y좌표가 요 점의 y좌표보다 어때? 커. 맞잖아. 얼마가 큰데? 일이 더 큰 거야. 일이 더 커. 이분의 이니까. 맞아? 자, 그럼 이런 일이 발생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세 선이 있는데 여기가 k 플러스 일, 이분의 일의 엘엔 이고 k일 때 여기 한 칸 위에 있는 거야. 한 칸 위에. 여기 누가 있다고? k, 이분의 엘엔 이 플러스 일 있는 거야. 다시 말해 요 간격이 얼마라고? 일인 거야. 높이 차이가. 난 궁금한 게 뭐냐면 기울기 이분의 오짜리 직선을 껐을 때 이해돼요? 이해돼요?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구하고 싶다고. 아니. 맞지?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구하고 싶다고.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자는 거야. 이 길이 얼만데?
오.
이게 얼마가 더 있고?
음.
얼마야? 얘는 얼마고? 그래서 기울기 얼마? 그 답은 육이다 이 말인 거야. <laughs> 두 번 들으니까 좀 낫지? 세 번째 들으면 좀 더 나아지겠지? 자, 좀 어렵지? 집에 가서 다시 연습해봐. 아주 좋은 문제니까.
이거 근데 시험장 가면.